오늘 성경은 이 모세의 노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 또 미리암과 그 여인들의 화답하는 노래가 실린 글입니다. 신앙생활은 말기찬섬이다. 말씀과 기도와 찬송과 섬김에 대한 나눔과 반응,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응답하고 순종하고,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가 주님을 높여드리고 찬송하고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고, 우리가 주의 사랑으로 섬기고 받들고 나누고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시고, 그 중에 특별히 오늘은 온통 찬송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도 다 노래예요. 시가서, 시와 노래 같자, 성문서, 거룩한 글들, 욥기서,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가 다 시로 되어 있는 거예요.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노래가 있다는 것은, 노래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깊은 내면의 세계, 영혼의 깊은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거잖아요. 사람은 자기 노래가 있어요. 노래가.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세레나데, 하나님을 향한 찬송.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하고 즐거운 자는 찬송해라. 즐거울 때 노래가 있어야 되는. 바쁠수록 기도해라. 어려울수록 찬송해라. 힘들수록 감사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에는 1절에 보면 이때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게. 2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여기에 1절에 보면 이제 모세와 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가 이제 쭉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원수를 바다에 던지신 하나님이다. 그것도 깊은 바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솜씨, 그것을 지금 찬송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10절에 가서 보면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바람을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동풍을 불게 해가지고 바다를 마르게 하고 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는데, 반대로 다시금 바람이 불어서 합치니까 그 납같이, 옛날에는 이렇게 납이 제일 무거웠잖아요. 그래서 해녀들이 바다에 들어갈 때 납을 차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납을 참 이렇게 바다에 깔아앉는 것. 납같이 착 깔아앉았다. 아주 저 표현들이 완벽한 하나님의 어떤 승리, 심판을 얘기하는 거죠. 11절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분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 한 분만이 찬송을 받으실 만한 분이고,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시니까? 기이한 복을 주신 하나님. 이 시편에도 보면 기이한, 기가 막힌 복을 주신 하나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laughs> 기이한, 기이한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렇게 하니까 14절에 가서 보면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주변에 여러 나라들이 듣고 벌벌 떠는 거예요. 야, 저 이스라엘은 특별하다. 하나님께서 싸고 돈다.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블레셋이 누구예요? 가장 대적이 블레셋이에요. 가장 원수 마귀가 블레셋은 아주 성경에 보면 아말렉, 블레셋, 마귀를 상징할 만큼 철천지 원수들이 듣고 두려움에 떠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면 15절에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에돔이다, 모압이다, 이것들이 다 이제 원수들이거든요. 가나안 주민들, 가나안 칠족속, 이것들이 다 앞으로 이제 가나안 땅을 헤쳐나가야 될 원수 대적들이에요. 그것들이 듣고 벌벌 떨고 두려움에 빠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16절에 보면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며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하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를 건넜으니까 이 대적들을 가나안 칠족속 블레셋들 무찌르고 약속의 땅, 젖과 꿀이 땅을 통과하기까지, 그곳에 들어가기까지 이것들을 이제 계속 두렵고 떨고 무서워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내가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주변에서 사방팔방에 돕는 자를 보내주시는 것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원수 대적들을 무찔러 주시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서 대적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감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무사히 패스, 통과, 건너가기까지 하나님이 그들을, 대적들을 두려움에 빠져서 덤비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또 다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답송을 합니다. 마지막 21절을 봅시다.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미리암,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분은 굉장한 분이시다. 화답하는, 화답하는. 여러분, 부부간에, 사랑하는 부부간에 대화가 있어야 됩니다. 대놓고 화내는 게 아니고 오고 가는 대화가 있어야 됩니다. 말이 통해야 되는 거예요. 뜻이 통해야 한 편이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찬송으로, 기도로 대화가 된 기도, 들숨 날숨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아뢰고 하나님 또 응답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르고 찬송도 화답송이죠. 화답송. 응답하는 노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송을 하는 거예요. 이 찬송을 통한 이 주님을 높여드리는 찬송이, 노래가 신앙 고백이고 곡조 있는 이 말씀이 되고 다 되는 거예요. 노래를 통해서. 가시나무새는 죽을 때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한 곡 부르고 죽는다 그러잖아요. 노래가 우리 하나님 앞에도 찬송으로 고백하고 찬송으로 주님을 높여드리고 찬송으로 화답하고 찬송으로 기도하고 찬송으로 고백을 합니다. 사랑의 노래, 그렇잖아요. 감사의 노래, 이 화답송 얘기 나오는 거예요. 미리암과 여인들이 소고를 잡고 일어나서 20절에 아론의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고 북을 들고 일어나서 춤추고 화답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에도 주님의 그 인도하심, 주님의 그 손길을 묵상하고 화답하고 나누고 공감하고 은혜 받는 게 공감하는 거예요. 서로가 말기 찬송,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 화답하고 주님을 높여드리는 오늘 토요일 하루가 주의 날을 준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토요일 주말 시간이 되었습니다. 연휴가 되고 8.15 또 광복을 앞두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날을 앞둔 토요일입니다. 오늘 또 청년들, 또 젊은 부부, 신혼부부의 성경학교 수련회가 또 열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날을 잘 준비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 새벽을 깨우며 화명성전, 드림성전, 영상성전으로 나온 주의 백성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 찬송을 올려드리고 또 주님 저희들을 사랑의 손길로 거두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노래하며 주님 앞에 고백하며 주님 앞에 찬송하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찬양 중에 거하신 하나님, 저희들의 찬양과 고백을 받으시고 정성을 받으시고 두 손 들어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